여러분들 제 말뜻을 제가, 제가 여러분들 그 설정해드려서 시간여행 종목이라고 제가 여기에 관련돼서 책도 썼지 않습니까? 제자하고 시간여행 종목만요. 이거는 리스크 관리도 안 합니다. 시간여행 종목. 그 시간여행 종목은 매번 살 수 있는 방법이나 뭐 적립식을 하시든 그 다음에 또 거치식을 하시든, 그리고 우리가 집중하는 게 제가 시간여행 종목은 삼 년에 한 번씩 보고 여기서 템버거 나오나 보자 해드리고 그 종목을 이렇게 찍어드린 거예요. 시간여행 종목 모든 종목을 삼 년 보라니요. 이 종목만요. 이 종목만 한 이십 개 잡아드렸지 않습니까? 그리고 여기서 세 개나 다섯 개만 설정한 거예요. 그리고 더 떨어진 거는 매번 사는 생각만 하십시오. 이 목표 단가 오기 전까지는 무대응입니다. 이 시간여행 종목만 그렇다라는 얘기입니다. 근데 모든 종목을 삼 년 본다고 그러면 제가 트레이딩 하실 분들은 작년 시월 중순부터 주도주가 바뀌었으니까 아이티만 하십시오라고 그러지 않습니까? 그리고 트레이딩 낙폭과다 종목, 그 다음에 뭐 서학개미들은 뭐 애플이나 테슬라, 비트코인, 심지어는 트레이딩 하실 분들은 또 최근에는 여러분들 떨어질 때 위믹스 코인이나 위메이드, 심지어는 오만 팔천 원 단부터는 에이프로, 작년에 그렇게 하지 말라고 그랬던 에이프로도 하십시오라고 전략서. 이건 트레이딩입니다. 그러니까 제가 삼 년씩 끊어서 보겠다는 종목들이 이겁니다. 시간여행. 그래서 이천이십오 년 목표, 이천이십오 년에서 달성 안 돼요. 또 삼 년 늘릴 겁니다. 여기서 템버거를 찾으려고 그러는 거예요. 근데 여기서 일단 목표선을 설정해 드렸습니다. 차바이텍 십만 원, 현대로템 요것도 아주 길게 보시면 십만 잡고, 트레이딩 요 시간여행에서 그나마 치고받고 하는 걸 사만 원, 현대건설 십만 원, 디엘이엔씨 이십만 원, 농심 사십만 원, 현대모비스 사십만 원, 이렇게 목표 단가를 설정해 드린 겁니다. 그러면 오면 전광판 키고 때려드려서 여기서 이동시켜 드릴게요. 이런 종목을 얘기하는 겁니다. 그리고 시간여행 종목 편입되는 거는 이렇게 부러진 것들 중에 우량한 것들. 최근에 코오롱 플라스틱을 하나 편입시켜 드렸어요. 이렇게 박살난 것들 중에 가격 메리트가 있고 뭔가 미래, 그러니까 이 기업들은 그래프 안 봅니다. 시간여행 종목은 그래프 안 봐요.
시간여행 종목은 리스크 관리 안 합니다. 그 리스크 관리를 어떻게 하냐? 매일 옵션 매매 해드리는 거예요. 그게 리스크 관리예요. 이백만 원, 삼백만 원 갖고. 그래서 거기서 어 오늘 콜 더블, 그 다음에 이제 삼백육십칠에서는 풋 들어간 게 정답이었죠. 그렇게 해서 뭐 이삼백만 원이 여러분들 일억 해지 거는 거와 똑같습니다. 그 말뜻도 나중에 해보면 아실 겁니다. 계속 그래서 오죽하면 제가 하루에 거의 어떤 때는 일곱, 여덟 번을 문자 보내드립니다. 파생 전략. 그거 훈련시키는 한 삼십 명 정도의 제자급의 그 현역에 있는 애들이 있습니다. 걔네들이 이거 보면서 전략 가면서 그 참고해서 지네들 매매 반대로 하는 애들도 있고 그 안에서 막 싸워갖고 결과 보고를 저한테 합니다. 그래서 그 훈련용 그때 여러분들도 같이 동참해 보세요 해갖고 문자 가는 거 보면 주식 문자보다 여러분들 거의 칠 대 삼 내지 팔 대 이로 옵션 파생 문자가 더 많습니다. 매일매일 소일거리 이삼백만 원. 여러분들 간단히 얘기해서 옵션은 이삼백만 원 갖고 여러분들 투기 종목 하는 거예요. 하루 뭐 한 어떤 거는 한 시간 만에 더블 가고 그런 것들을 집중하는 게 하나의 방법. 주식은 매일매일 볼 필요가 없어요. 오늘은 엔솔만 다 팔아라 해드렸던 겁니다. 엔솔 판 거는 우량은 우량으로 가야죠. 현대 오토에버 가든지 디비 하이텍으로 가라고 그랬어요. 전략으로. 그리고 아 나는 이런 시간여행 종목 나는 호흡에 안 돼. 그러면 하지 마세요. 그건 본인이 결정하는 겁니다. 시간여행 종목으로는 난 못하겠어. 그러면 작년 시월부터 트레이딩 종목으로 집중해 드린 게 뭡니까? 주도는 물줄기로. 전차군단, 시스템 반도체 이런 것들을 트레이딩 하실 분들은 이쪽에서 잡으시라고 그런 거 아닙니까? 작년 시월 십삼일부터 판이 바뀌었다. 이 그림이 여러분들 다른 모양을 보여주고 있는 종목들입니다. 삼성전자가 팔만 전자 갔을 때 기본 목표 수익 삼성전자가 십팔 퍼센트 갔어요. 이십 퍼센트라고 쳐요. 다섯 배. 그러니까 더블 관계 이런 종목들입니다. 엘지이노텍, 코리아써키트, 칩셋미디어. 삼성전자를 일로 놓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지금 금년 돈을 나는 시간여행 종목 못하겠어. 시간여행 종목. 그럼 트레이딩만 할래. 그럼 이것만 하세요. 이것만. 근데 기준은 뭐예요? 삼성전자 갖고 하는 거예요. 지금 삼성전자가 하락 조정 중입니다.
칠만 이천 원 오백 원까지 갔다가 오늘 칠만 사천 원 찍고 플러스 천 원에서 플러스 오백 원. 삼성전자 진폭을 일로 놓으십시오. 그럼 삼성전자 공격할 때 같이 조정합니다. 그러면 디비하이텍은 우리가 오만 원부터 시작한 거예요. 팔만 사오천 원대 오십 퍼센트 팔고 다시 껴드렸습니다. 그런데 더 빠졌어요. 칠만 사오천 원에서 껴드렸는데 지금 칠만 원, 칠만 천 원입니다. 그럼 냅둬요. 그리고 삼성전자가 다시 칠만 칠천 원과 팔만 원 왔을 때 예, 그러면 요 저가와 고가를 사 등분 하십시오. 칩셋미디어는 만 이천 원과 이만 칠천 원. 여기서 가장 강한 종목들이 위에 단에 있는 종목들입니다. 더블 났는데 칠십오, 삼십이만 원 강력하게 지지, 엘지이노텍, 코리아써키트 이런 종목들이 선도주입니다. 후발주의 대장을 디비하이텍으로 잡아드린 겁니다. 그리고 여기에는 삼성전기도 있고 그 다음에 또 상대적으로 에스케이하이닉스가 삼성전자보다 더 강해요. 그래서 이런 것들이 트레이딩 종목들입니다. 여기에 뭐 폴더폰 관련주도 있고 케이에이치바텍 다 적지 않았습니다. 케이에이치바텍도 있고 그 다음에 또 서울반도체도 있고. 그러면 여기에서 최근에 가장 집중해드린 게 엘지이노텍, 칩셋미디어, 코리아써키트, 심텍은 너무 너무 급등한 다음에 조정입니다. 아, 왜, 왜 아이티가 이탈했습니까? 그 질문도 이해를 못하겠네. 지금 삼성전자 공격은 실적단의 공격이 아니라 엔솔에 의한 코스피 이백의 인덱스의 롱숏 전략이라고 봅니다. 이런 것들은 그래프보다 실적을 전 봐야 된다고 봅니다. 실적. 실적이요. 여러분들 이런 종목들을 보실 때 그래프보다 삼성전자가 그러면 팔만 전자 저는 금년에 뭐 상반기 안에 뚫을 것 같은데 요번 에너지는 엔솔로 넘어가는 게 어, 언제까지죠? 요번 주 십사 일 전후에서는 이제 넘어갈 거로 봅니다. 그때까지 엔솔과 삼성전자의 롱숏은 있을 수 있어요. 실적단의 개념이 아니라 코스피 엠에스시아이 조정이라든지 rebalancing이라든지 그런 걸 갖고 이용해 맺는 세력들이 삼성전자 오백 원, 천 원 갖고 저하고 똑같이 옵션에서 백 퍼센트, 어떤 때는 이백 퍼센트 이짓하고 있는 겁니다. 파생시장 롱숏 같고요. 이게 이, 삼월 달까지 계속될 수도 있습니다.
그러면 아이티는 이제 실적이 이제 사, 사분기 실적 다음에 일, 사분기 실적은 언제 나오죠? 사월 달에 나옵니다. 사월 달, 오월 달까지 보자고요. 그럴 때 디비하이텍 그래프보다 기업 보세요. 기업. 그러면 디비하이텍 한번 보세요. 디비하이텍. 기업을 보는데 뭘 보냐? 여러분들 저는 그래프보다 그 기업의, 기업의 매출 성장성이라든지 이익 성장성, 지금 금리 인상 시기에는 그게 제일 중요하다고 봅니다. 그러면 기본으로 디비하이텍, 디비하이텍에 간단히 해서 종목 분석으로 가요. 노트 하나 준비하시고 그래프보다 그냥 디비하이텍 공부합니다. 디비하이텍 뭘 공부하는데 얘 시가총액은 얼마고 기본 사이즈, 그 다음에 발행 주식수는 얼마고 대주주는 누구고, 그 다음에 오십이 주 최고가 최저가가 얼마고 사만 구천 원, 팔만 오천 원입니다. 전 다음 목표는 이제 팔만 오천 원 뚫으면 십만 원 봅니다. 이 종목을 제가 뭐라고 그랬죠? 제이의 에코프로 비엠이나 에코프로 같이 되는지 내공 세신 분은 삼 년 갖고 가라고까지 합니다. 심지어는 그렇게 보는 이유는 뭔데? 이 매출단, 시스템 반도체, 차량용 반도체 등등 대주주는 동부, 디비가 동부입니다. 동부. 그 다음에 국민연금이 갖고 있습니다. 오백사십만 주. 근데 무엇보다 중요한 건 전 이거 봅니다. 매출단. 지금 매출단이 이제 조가 넘은 회사가 됐어요. 이천십팔 년까지만 하더라도 육천억 단 회사가 구천억, 일조 천억. 저는 내년 지나면 이게 일조 오천억에서 이조 간다고 봅니다. 영업이익 우상향. 영업이익 우상향. 지금 시장에서 지금 코리아 서키트, 그 다음에 심텍, 칩셋 미디어 이런 종목들이 바닥에서 더블 간 이유, 매출단의 신장률과 영업이익 신장률이 우상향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면 일, 사분기 실적 사, 사분기보다 더 좋습니다. 더 좋아요. 이거 탐방 보내갖고 이쪽 담당하는 리포트를 봐, 보니까 어마무시하게 좋아진다고 그럽니다. 그러면 이게, 이게 우상향이고요. 주가는 오만 원짜리가 팔만 오천 원까지 갔으니까 삼성전자 죽이잖아요. 그럼 같이 이제 꼬리 흔들기로 얘는 더, 더 흔들어요. 그 다음에 삼성전자 칠 퍼센트 갈 때 곱하기 삼 하시죠. 그럼 얘는 갈 때 어느 날 갑자기 십에서 이십 퍼센트 확 올라가는 날이 있을 겁니다. 가랑비에 어쩌다 흘러내리다가 어느 날 이십 퍼센트 하루 만에 탁 치는 날, 그때 다시 시작한다고 보시면 됩니다.
아이고, 시간여행 종목이 삼 년에 한 번씩 보는 종목입니다. 그거 수없이 얘기해 드린 거예요. 그 외에는 트레이딩 종목들입니다. 트레이딩 종목. 오죽하면 디비하이텍도 시간여행 종목으로 선택은 여러분들이 하십시오. 해도 됩니다. 근데 삼성전자를 기준으로 롱숏이 심하니까 그냥 유월 달까지는 트레이딩으로 체크하시면서 대응을 해보고 있습니다. 그러면 요거 봤죠? 그러면 여러분들 다음을 한번 보세요. 얘가 진짜 매출단이 뭔지, 매출단이 뭔지요. 어떤 제품인지, 이걸 공부하는 게 공장은 어디 있는지, 심지어는 그 기업 탐방까지 가는 애들도 있어요. 얘 전체의 구십칠 퍼센트가 반도체입니다. 근데 얘가 지금 현재 가장 문제가 되는 차량용 반도체라든지 시스템 반도체의 가장 핵심 회사예요. 핵심 회사입니다. 얘가. 근데 여기에 여러분들 이렇게 쭉 이런 것들을 뒤지다 보면 얘는 좀 올라갔다가 지금 계속 좀 누르거나 흔드는 개념이 나오죠. 요게 지금 이거를 포트를 지금 모으는 사모펀드나 자산운용사가 있습니다. 아주 포트를 다 채우지 못했어요. 그래서 저는 그냥 삼성전자 누를 때 약간 속도 조절은 같이 한다라고 보는 겁니다. 그 다음에 또 가장 중요한 거는 이제 전자공시를 가요. 그래서 전자공시를 가갖고요. 한번 얘 분기보고서라든지 이 보고서를 한번 읽어봐 주세요. 딴 거, 이거 최근에 뭐 삼, 사분기 분기보고서니까 칩셋미디어나 그 디비하이텍 디비 안 잡습니다. 데드. 데드 안 잡을래요. 삼성전자 데드 잡으려고 그러면 삼성전자가 육만 팔천 원 깨는 장이 나와야 데드 잡는데 그런 장은 아니라고 보거든요. 데드 안 잡을랍니다.
뭐 흘러내리고 내가 산 거보다 이만 천 원, 이천 원인데 더 빠지더라도 갑자기 이십, 삼십 퍼센트 치는 날 삼성전자 칠만 오천 원과 칠만 칠천 원의 저항이 아니라 돌파하는 날 갑자기 얘네들은 한 십에서 이십 퍼센트 치고 나가는 날이 있을 겁니다. 그때가 다음 파동의 시작이라고 봅니다. 그때까지 오히려 이 기업의 그냥 사업 보고서나 읽어보시죠. 그 시간대에 사업 보고서. 그러면서 얘가 우리가 연준이 뭐 성명서를 읽습니다. 오히려 저는 그 성명서 왜 읽습니까? 그냥 금리 인상 두 번 할 때까지 성명서 말 갖고, 말 갖고 장난하는 애들, 우리 뒤통수 치는 애들 그거 싸움할 때 당하는 경우가 많고, 오히려 저는 이 우리 사업 보고서에 얘네들이 매출의 그 비중의 변화, 그 다음에 신규 엠앤에이 투자하는 거 뭐 기계를 어떤 거 사들이고 어떤 거를 공장 확장하고 뭔가 변화가 어떤 거 나오는지, 수출과 내수의 비중은 어떻게 되는지, 이런 것들, 미국 갈 때 얘는 따라가는지 등등, 오히려 이런 것들을 보겠습니다. 이번에 삼성전자가 미국 들어가죠. 핵심이 얘입니다. 그 다음이 그 다음이 칩셋미디어, 서울반도체 다 따라가는 것들입니다. 그래서 상반기는 삼성전자가 아직까지 미국 투자한다고 그래가지고 본격적인 공장 짓지는 않잖아요. 진행형 과정이지. 그리고 이재용 부회장 입장은 지금 이 꼬리표 떼야 돼요. 불법 승계라고 하는 그 전과자 될 수 있는 부분을 떨어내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가장 중요한 날이 언제입니까? 사월 말이에요. 사월 말. 요번 상속세 다 털어내는 날. 그러니까 삼성전자나 아이티 갖고 계신 분들은 그냥 요번 대선 결과 이후 그 다음에 사월 말 상속세를 어떻게 내는지 그거 보시고요. 그때까지 얘 주요 제품은 뭔지. 여러분들 이, 이게 반도체 공부하다 보면 굉장히 어렵습니다. 우리가 뭐 전문가 수준까지 갈 필요는 없다고 봐요. 그런데 얘가 주로 매출의 비중은 알아야 된다고 봅니다. 매출의. 매출과 수주사항. 얘네들 수주를 지금 풀로 백 퍼센트 돌려도 못 맞춰요. 지금.
못 맞춥니다. 그러니까 빨리 캐파를 늘려야 이제 지금 백 퍼센트 다 돌리고 있습니다. 더 못 받아요. 지금 그런 기업입니다. 그래서 오히려 얘가 언제쯤 탄력받고 움직일 건가가, 저는 삼성전자가 칠만 칠천 원을 언제 돌파하나, 그거를 기준선을 잡고 있습니다. 삼성전자 칠만 칠천 원 언제 돌파하나. 그게 이, 삼월이 아닐 수도 있잖아요. 엔솔 갖고 롱숏 하든지, 지금 삼성전자 오백 원, 천 원에 이 더블 게임 뭐 더블 게임 장난하잖아요. 얘네들. 올려놓고 빼고 빼고 올리고 이 짓을 계속하면 못 가요. 삼성전자 치고 나가는 그 에너지 방향을 줘야 이제 칩스앤미디어라든지 디비하이텍이라든지 서울반도체라든지 이런 것들이 갈 거라고 봅니다. 그 사이에 노트 하나 만들어 갖고 이, 이, 이 주 제품 뭐고, 그 다음에 주석을 반드시 읽어 주십시오. 여기에는 뭐 숨겨놓은 뭐 전환사채가 있는지, 그 다음에 또 뭐, 뭐, 뭐 또 주로 어디에 뭔가 세부적인 약관 읽듯이 이 주석을 쭉 읽어서 여러분들 노트에 필기하시는 것도 좋습니다. 이런 것들을 쭉 읽어보세요. 저는 이 작업이 그래프 보는 것보다 더 중요하다고 봅니다. 이게 기업 공부라고 봅니다. 여러분들 시간 나실 때마다 이렇게 하나씩 정해갖고 그 사업 보고서, 자본금 변동사항, 대주주 동향, 주요 매출 부분, 그 다음에 사업의 매출과 비용 부분, 그리고 주석에서 어, 특이한 부분들, 이런 것들 적어놓고 읽어내는 게 더 중요하지 않나 봅니다. 그 다음에 이제 그래프 하나씩 이렇게 뿌려 보시죠. 여러분들 이렇게 쫙 보시면 제가 오늘은 절대 빼지 않는다 그랬어요. 근데 삼백육십칠 못 돌파합니다. 오늘 싸움판은 결정이 됐어요. 그럼 그 안에서 싸우고, 오늘은 삼성전자는 그냥 플러스 오백 원 플러스 천 원 땡 칠 것 같네요. 그러면 관련된 종목들, 뭐 시스템 반도체라든지 테마주 한번 봐요. 오늘 안 올려요. 오늘 안 올립니다. 오히려 여러분들 털어내게 오히려 더 죽이면 죽였지. 오늘 같은 날 안 올립니다. 그러면 언제 올리냐? 삼성전자 제가 보면 칠만 오천 원에서 칠만 칠천 원 가는 방향에 그때 움직일 거라 봅니다. 그러면 여기에 시스템 반도체 한번 눌러보세요. 시스템 반도체. 시스템 반도체라는 종목을 여러분들 테마주에 제가 작년 시월, 그러니까 이런 종목들이 시월 십삼일 기준으로 주도주입니다. 주도주가 그때부터 이제 에스케이 하이닉스가 외국 매수 딱 매도했다가 매수로 바뀐 디데이입니다. 십일월 십이일이 삼성전자 매수로 바뀐 디데이고요. 그러면 오늘 시스템 반도체 한번 눌러보세요. 뭐 오엘이디가 됐던 반도체가 됐던 하나씩 딱 눌러보세요. 그래프 옆에 하나 띄워 놓으시고요. 삼성전자가 지금 누르고 있습니다. 그럼 얘네들 오늘 안 보내요. 오늘 안 보냅니다. 그나마 에스케이 하이닉스가 삼성전자보다 더 셉니다. 꼭 에스케이 하이닉스는 애플, 삼성전자는 테슬라, 이거 보는 것 같아요. 미국에. 그래서 삼성전자 오늘 누릅니다. 그러면 여러분들 이런 것들 보세요. 에스엔에스텍. 에스엔에스텍. 이게 그러니까 크게 볼게요. 그냥 월봉으로 딱 한번 보세요. 월봉으로. 월봉으로. 에스엔에스텍. 지금 딱 보세요. 한 단계 이천십구 년도에 오천 원짜리를 삼만, 어, 얼마예요? 오만 원대 열 배 올려놓고 지금 삼만 원과 삼만 팔천 원에 갇혀있는 종목입니다. 그럼 얘는 사만 원 뚫어야 다시 시작하는 거죠. 네패스 한번 보세요. 네패스. 뭐 하나씩 이렇게 봐요. 네패스. 이것도 대부분 다 보면 아이티가 이천십팔 년 십구 년 저점이고 이천, 어떤 거는 이천이십 년 십이월에서 일월 달에 다 고점 찍었습니다. 삼성전자 구만전자 할 때 다 고점 찍었어요. 그리고 다 십 개월씩 지금 조정한 다음에 뭔가 올라간 종목이 있고 아직 못 간 종목이 있어요. 쭉 한 번씩 이렇게 한번 비교 한번 해보십시오. 뿌려보라는 얘기입니다. 여기에 가장 많이 간 게 아까 코리아 서키트하고 코리아 서키트하고 엘지 이노텍이라고 그랬죠. 코리아 서키트 한번 월봉 그래프 한번 보시죠. 코리아 서키트 월봉. 에스엔에스텍하고요.
코리아 서키트 월봉을 한번 보시죠. 우리가 만 이천 원대 세팅해서 let's go 불러드렸던 종목입니다. 이게 월봉 그래프 보세요. 얘가 시월 달부터 지금까지 대박. 엘지노텍, 심텍, 코리아 서키트. 이거 왜 그럴까요? 왜 그럴까요? 매출, 수주, 영업이익, 신장률. 그래서 제가 항상 얘기해요. 지수 상관없다. 금리 인상 시기에는 매출의 증 성장률과 이익의 성장률이 큰 종목들이 시장을 주도한다. 그래서 트레이딩 하실 분들은 금년도는 아이티 하셔라. 삼성전자 미국 투자해서 사십 조 또 엠앤에이 할 거고, 계속 그러면 또 shortage 들어가고 차량용 반도체 shortage 조금씩 풀린다고 그래도 아직도 뭔가 문제가 많고, 그러니까 미국에다 투자해서 capa 늘리고, 그리고 중국과 미국 노상 싸우고 그 틈새에 수혜보는 종목들입니다. 그러면 일봉으로 바꿔볼게요. 코리아 서키트. 얘는 이런 것들은 데드 잡아야 됩니다. 이런 것들은 데드 잡아야 돼요. 이미 더블 났으니까. 그래서 이런 종목들이 금년도 주도할 겁니다.